여기는 내린천 휴게소.
아니?
오늘은 대호형, 은성이, 준혁이와 함께 대게 먹으러 갑니다. 삼척으로. 삼척으로 가는데 준혁이는 후발대로 올 거고요. 저희는 먼저 셋이서 삼척으로 이동합니다. 형 자요? 자요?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국민소환제 도입법에 대해 개헌 없는 국민소환제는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는 헌법상 권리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 소환제를 도입하는 것이
<laughs> 자율주행, S 자율주행 어때요?
괜찮아. 손만 얹이고 있으면 자도 될 것 같아.
어. 그래요? 근데 손을 못 놓잖아?
못 놓지?
<laughs> 다리도.
나서야 한다며
다리도 이거 딱 대고 있어야 돼. 준비 자세가 돼 있어야 돼.
음. 음. 저희는 솔비치 삼척에 도착했습니다. 삼척 솔비치 8층 809호야. 우리 809호.
벌써 붙었어?
형 가시죠. 따라다라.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
여기 꼬자리죠? 카드?
여기가 거실.
뭐 바다view야 거실.
여기가 침실.
아, 여기 보인다.
오션도 같은 소리 하고
여기가 그냥 온돌방 하나.
사선 오션이네.
그리고 화장실. 사선 ocean view?
이렇게 보면 거실 안 찍으면
약간 정면은 아니고 비꼈네요. 준혁이 도착. Hi. 존나 빨리 왔어. 저희는 한 차로 이동합니다 이제.
그거 그냥 옮기기 싫어가지고 이거 바로 옆이더만요.
바로 5분 거리야.
죽어버렸어.
아, 그래서 좀 더 걸린 거구나.
지금 시간이 너무 이르니까.
우리 이제 이동합니다.
식당 잠깐 갔다가.
그리고 바로 오래.
준혁이 네가 앞에 타.
겁나 겁나 달려왔어.
네가 앞에 타. 밥 먹으러 이동합니다. 수족관 보러.
거기 찍어야지.
요 바로 옆이더만.
5분 거리. 차로 5분 거리. 수족관 구경하러 go go.
일로 나가야 돼.
국내에서 제일 큰 킹크랩 수입하는데 왔습니다. 준혁이 지인이고 이게 다 수조라고 하네요. 오늘 킹크랩 한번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킹크랩?
킹크랩. 대게랑 킹크랩 있다는데?
대게랑 킹크랩이랑.
대게도 러시아에서 오나? 아, 그래요?
와.
아, 그리고 여기 세관
와, 진짜 어마어마한데? 와우. 관광객 모드. 와. 와, 크다.
다리.
아, 이게 막 섞여 있나 보다, 크기별로.
와.
예, 사이즈는 다 보고.
와, 다리가 많이 잘려.
여기 봐봐, 여기 형.
아, 이거는 저기 경매 보달라고 모아놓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아, 경매 보여달라고?
대게급은 어차피 다 나가고.
이런 거 싸게 팔아요.
이건 대게?
아까 유튜브 보면은 저런 거 막 자숙해서 갖고 가고.
와.
아, 뭐 자숙은 저희가 무슨 죽은 걸로 이제 갖고 가고.
아, 그럼 그거 해가지고 막 인터넷에 막.
와, 어마어마한데?
네.
와, 개파티입니다, 개파티. 와. 와, 이게 근데 수조가 되게 많어. 와, 살발합니다, 살발해. 살발합니다.
한 번 들어오면 여기 다 차면 250톤이 돼, 개로.
게로 250톤 꽉 차면? 지금 많이 빠진 상태라고.
지금 다 빠진 거야.
와, 250톤이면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꽉 차는 거야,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수조가 4개잖아. A, B, C, D.
요만한 게 하나 더 있어. 다 계약해서 하잖아요. 네.
와, 대박이다. 어마어마하다.
이거 한 마리 얼마야 저게?
그러니까 다 돈으로 계산하면, 야, 250톤 들어오면 여기 진짜,
저거 한 마리 얼마야? 진짜 다 돈이다 돈.
야, 큰형 맞다. <laughs> 야, 또 이런 거 구경하네, 준혁이 때문에.
동해 공장은 나도 봤는데 여기는 처음 봤어.
근데 걔 깔끔하다, 깨끗하다.
속초에 있는 공장이 있어 또 이만한 이거보다 좀 작은 거.
88.
여기 하나가요.
네, 그러니까 수도가 이제 88이거든요.
와.
한 라인에 수도가 있어요.
와.
그러니까 한 1600톤 정도 돼야 물이 다 차요.
1600.
그래서 밑에 여기 지하에 2000톤짜리 물탱크가 있어요.
이거 돈이 얼마야? 2,000톤? 이 밑에.
네, 여기 지하에.
이 밑에 지하 2000톤이요?
그걸 또 냉각을 해서, 왜냐면 얘네는 차야도 사니까.
네네.
와, 이걸 물을 다 채우려면 1600톤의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지하에 2000톤의 물이 있다고 합니다. 와.
아, 이게 소화는 먹어줘요. 안 맞아요. 네.
어휴. 와, 차다. 우와, 진짜 차다. 와, 대박. 와, 바로 잡어?
와, 딱 크다 이거. 어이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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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크랩하고 대게랑 회랑 이렇게 좀.
네. 바로 그냥 잡아서.
이거 손으로 만져도 돼요?
네.
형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형 사진 찍을까?
탑을 써?
형 잡고.
물어 엮인데.
들어.
물어 엮인데. 물어야 그리고.
와. 형 미쳤습니다.
거미 같아.
와, 그러니까 무섭긴 하다.
바닷가 가면은 또 초장집들이 있어가지고.
아.
무거워.
이거 몇 킬로 나올 것 같아요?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한 3kg, 3.5kg 정도 나갈 거예요.
와.
더 나갈 것 같은데.
그때 나한테 보내준 거 대가리 이만했어.
이거보다 이거 보니까 되게 작아 보여.
작아 보인다.
이게 원가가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원가가 이게 키로당 9만 원, 9만 5천 원 이랬었어요.
도매가가요?
원가가 그냥 저희가 그래서 키로에 10만 원씩 팔았죠.
원가가? 와.
그러니까 한 마리에 그냥 저희가 거래처에 주는 한 마리에 30만 원.
그렇네.
30만 원.
30만 원이네.
아, 키로당이니까.
와.
아, 근데 원가
막내야 뭐 한 잔 들어드려. 어?
<laughs> 나도 못 잡겠어 저거. 형 어떻게 잡아 저거를?
야, 큰형 힘드시다.
가공 공장. <laughs> 가공을. 아, 세척. 아, 스팀. 아. 와. 와.
대게장도 저희가 이거 아직 출시 안 한
아, 대게장.
아.
거예요. 이제 만든 거예요. 이거 만들고 대게살도 이렇게 말려놓고 그다음에 이제
와.
아, 탈가 간다는 게 이렇게 탈가 간다는 거구나.
예, 명절 뭐 선물 세트 이제 막 세트로 만들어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런 거
아. 아.
다리만.
네,
아, 이거 봤어.
와, 이게 다 상품.
그다음에 요 박스들은
와. 여긴 완제품 이제 보관하는 냉동실. 와.
이것도 여기 바로 한 거예요?
와. 와, 이게 몇 박스야? 아, 추워, 추워. 와. 오.
그렇지.
우리 해오름 식당.
진짜 우리 다 그러면 초대가 다
초장집.
빛이 좋아요.
해오름 식당. 아, 여기 하면 여기 찜기.
그래서 이게 쪄진 것 같아요.
오. 크죠?
얘 피 빼는 거야, 저게.
예?
물 빼는 거죠, 짠내. 피가 피야. 아, 그래요?
걔한테.
걔한테는 피 같은 눈물이 나는데.
걔한테는 피야.
와.
먹지 말아야 돼.
마음 아파요.
마음 아파서.
예, 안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살 많다.
이게 살아있어, 근데 쟤네 아직. 얘도.
아니요. 떠왔어요.
살아있어. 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예.
활개, 활개.
얘가 딴 데 가서 쪄서 호텔에서 먹었어요. 근데 맛없더라고, 호텔.
야. 먼저 이건 뭐예요? 오징어랑
오징어?
이제 국수집을 갔어.
요거는 도다리 같고.
국수집을 갔는데 이거 안동에서.
막회? 아니, 광어 아닌 것 같아. 물어봐야겠다.
우리가 오늘 11번까지 들어갔거든요. 12번부터 할 생각.
아, 그쪽 동네에 딱 그 사시는 동네가 계시는 곳이 약간 번화한 쪽이라.
준영이가 먹을 줄 알아. 근데 초장에다가 쌈장 넣으니까 맛있다. 와우, 오징어.
잘라드릴게요.
네.
심하게.
네, 아 괜찮아. 네.
와.
너 뜨겁지?
뜨거운데, 난 뜨거울 것 같은데.
사투리를 잘 안 쓰시네.
와.
아니 근데 저쪽은 좀 써. 저쪽 진짜 많이 써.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래 그래가
와.
찍어 찍어 찍어.
와. 이게 킹크랩, 이게 대게.
와, 살 진짜 많다.
와.
야, 이걸
야, 미쳤습니다.
선생님 저희 가자미 식혜 좀 더 주세요.
미쳤습니다. 아, 미쳤습니다. 아.
가장 맛있는 부위.
아, 이게
아, 이게요?
이게 남자 정력이 좋다는.
가장 맛있는 부위.
오! 야, 이거는
와.
예, 아예 그거는 먹어야죠.
그건 먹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혼또시라고.
아우님, 아우님, 나 요만한 거 주고 왜 이렇게 크게 주면 아니
혼또시. <laughs> 형 바꿔, 바꿔, 바꿔. 형 바꿔, 형 바꿔. 아니, 바꿔, 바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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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laughs> 바꿔, 바꿔. 난 바꿔도 돼.
약간 상했어.
바꿔도 돼. 아, 맛있어?
이거 소주 먹고. 야,
아, 맛있어요? 남자에 좋대요.
아, 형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난 그러니까 안 좋아하는 애거든. 난
준영아 먹어봐.
아니 근데 우리 동생 아우님들한테 이런 얘기하기 좀 뭐한데 이게 커밍아웃 하는 거예요? 어, 커밍아웃 하려고.
맛있어? 오케이.
나이가 먹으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와, 미쳤습니다.
야, 나도 찌개 먹을 줄 아는데.
<laughs> 형 먹어요.
난 진짜 나 이게 먹는 거 이거는 나중이고 우리 저 아우님하고 또 아우님이 좋아하는 또 우리 큰아우님하고 이렇게 안개 더 나는
와.
진짜 한번 오시면 돼요.
준영아 빨리 먹어. <laughs> 빨리 먹어.
피날까봐.
피나, 조심해, 조심해.
너무 말씀이라도 고맙네.
그건 조심해. 찍어 먹어야 돼 이거.
아니 그렇죠.
맛있지?
고정적 기본으로 해야 될 내용이지.
아니요, 그냥 기본으로 해야지.
근데 이제 안 내보내는 데는 이유가 있어. 팔 필요거든.
가끔 팔려. <laughs> 알아. 영상을 알아. <laughs> 아니, 다 해줘, 다 해줘. 아, 나머지 회. 킹크랩도 드셔. 아, 나머지.
이게 매운탕 그냥
아, 그치.
이건 국물 좀 더 넣어야겠다.
더 달라. <laughs> 부를까요? 아, 마지막까지. 근데 되게 맛있다, 형, 진짜.
대게니까.
대게니까.
대게 맛이야.
대게 맛.
맛있다, 맛.
맛있어요. 저희 2차는 한섬가맥. 느낌이 살짝 좋은데? 와우, 와. 느낌 있습니다. 아, 깔끔하다. 2차 맥주.
안 봐서 내가 모르겠는데.
같이 보자고요.
아, 짠. 호떡까지.
가즈미도 좀 찍어줘.
어떤 거야?
가즈미.
아, 이거.
가즈미.
가즈미. <laughs> 아,
어디 가서 이거 할 정도 군번은 아니거든.
근데 각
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클리어. 2차 완료. 숙소로 이동합니다.
서울 제일시티 사는데.
근데 얘네 집 가면 먹을 게 많아서 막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
얘네 집에 갔어요? 맥주가 별로 없습니다. 셋, 넷, 다, 여, 일곱, 아, 열, 열하나?
우리 막내 준영이 살발한 코골음. 준영아 잘자. 고생했어. 알았어. 픽타요.
어?
형 단계 진짜 밝다. 형 사랑해요. 형 사랑해요. 형 근데 오늘 아무도 못 오게 형 센터에 잔다. <laughs> 이건 진짜 오늘은 센터다. <laughs> 꺼줄게요.
아우 나 씨.
야, 좋다. 아, 형, 형, 우리 형 욕 진짜 많이 했다 오늘.
아니야.
알았어요?
까실까실하다 좋다.
까실까실. 네, 꺼드릴게요. Good morning. 저희는 오션 팰리스에서 사우나하고 가려고 합니다. 원래 한증막 가려고 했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오늘은 그냥 오션 팰리스에서 사우나하고 집으로 go 하겠습니다. 오션 팰리스 사우나 완료. <laughs> 장칼국수 먹으러 이동합니다. 오뚜기 장칼국수. 형님 가시죠.
응, 가자.
저희는 오뚜기 말고 바로 옆에 대우 칼국수 가기로 했습니다. 대우 칼국수는 2층에 위치해 있네요. 영업 중. 와. 와.
근데 이 사람들도 이게 형님 그렇지 않습니까?
와. 감사합니다.
식은 밥 뜨거운 밥. 식은 밥.
예, 식은 밥. 예, 식은 밥 3개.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좋아? 아.
밥을 안 너무 배고팠어요.
와. 와, 좋다. 와.
밥을 안 말을 수가 없어.
그니까.
한 반만.
진짜 맛있다.
맛있어? 뜨거워. <laughs> 아, 여기 미쳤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본 장칼국수 중에 1등. 저희는 여기 등대 뭐 커피숍 있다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묵호등대. 아, 커피숍 괜찮네요. 와. 동해 안녕.
형,
말 시키지 마. 나 혹시 사고 나.
오늘 어디 가나요?
지금 삼척.
삼척에 대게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치?
킹크랩 먹으러.
킹크랩. 킹크랩 먹고 술도 먹고 욕도 먹고 온천도 하고 물도 먹고 다 먹을 거 아니야 아주.
예. 온천, 온천, 사우나, 어, 어. 형 기분 좋아 보여서 다행이야.
아, 오늘 아주 신나. 집 떠나면 다 신나지 뭐.
그러니까.
하루에도 안 보는 게 어디야. <laughs>